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TV입니다. 지금 시간은 2022년 12월 15일 1시입니다. 오후 1시입니다. 자, 일론 머스크가 주식을 또 팔았습니다. 다른 유튜버 분들도 말씀을 하셨겠지만 우선 36억 달러 추가 매각을 했습니다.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테슬라 교분들은 정신 차리세요. 내가 말을 했죠? 계속 리포트 자료가 있다고. 그 다음에 애플도 1월 초가 되면 애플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이, 특히 글로벌 독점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1월달 되면 조정이 들어옵니다. 독과점법 때문에. 그렇게 되면 테슬라는 추가적으로 가만히 있다가 추가적으로 또 날아가요. 그래서 결국 테슬라는 100달러 가게 돼 있습니다. 안 믿기시죠? 안 믿으셔도 돼요. 이번 방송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